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또다시 대한민국의 최고의 대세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반가운 소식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신곡과 관련한 소식인데요. 신곡의 인기가 난리입니다. 난리. 지금 엄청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임영웅의 신곡의 뮤직비디오가요, 폴라로이드가 3일 전에 업로드돼서 유튜브 내에서 인기 급상승 영상 1위를 했었는데요. 어제 업로드된 임영웅의 폴라로이드의 런던보이 임영웅의 자작곡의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내 인기 급상승 영상 또다시 1위를 차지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런던보이의 뮤직비디오가요, 임영웅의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를 차지했는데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임영웅의 첫 자작곡 런던보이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를 차지했다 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는데요. 자, 기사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첫 자작곡 런던보이의 뮤직비디오는 공개된 지 하루 만에 17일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에 올랐다. 런던보이는 임영웅의 첫 자작곡으로 지난 15일 오후 6시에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이렇게 공개가 되고요. 폴라로이드와 함께 수록된 더블 싱글 앨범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 뮤직비디오가 16일 자정에 0시에 공개가 됐는데요. 하루 만에 이렇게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를 차지하는 폭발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이 뮤직비디오는요, 런던보이 뮤직비디오는 임영웅의 깔끔하고 댄디한 스타일링을 보여주고 있고요. 따라서 이 같은 스타일링으로 팬심을 사로잡는가 하면요, 안경과 귀여운 헤어스타일로 이전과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지금 평가가 되고 있는데요. 임영웅 런던보이를 통해서 싱어송라이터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고, 함께 수록된 폴라로이드로는 한층 더 깊어진 감성을 자랑하고 있다 이렇게 기사는 쓰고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이런 기사가 있고요. 또 다른 기사는요. 자, 이렇습니다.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 런던보이의 뮤직비디오가 이렇게 폴라로이드에 이어서 이렇게 또다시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를 차지했는데요. 임영웅의 첫 자작곡 런던보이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를 차지함에 따라서 히어로의 파워를 보여주고 있다고 마이데일리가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또 다른 보도를 보면요. 임영웅의 런던보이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다 라고 하는 스타뉴스 보도도 있습니다.
자, 이런 사진과 함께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 임영웅 런던보이 뮤직비디오라고 하는 이런 멋진 사진과 함께 이런 보도가 나가고 있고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의 첫 자작곡 런던보이 뮤직비디오가 이렇게 또 1위를 했다는 같은 내용의 자, 텐아시아의 보도도 있고요. 또 다른 보도를 보면요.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유튜브 내에서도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음원 사이트도 완전히 장악을 한 겁니다. 거의 발매와 동시에 상위권에 진입을 했고요. 발매 6시간 만에 각종 음원 사이트의 1위, 2위, 2위, 3위를 1위에서 3위까지를 차지하는 기적적인 일이 발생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역시 임영웅이다. 더블 싱글 발매와 동시에 음원 차트를 점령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히어로의 매직이다. 이런 자, 보도가 있고요. 또 다른 보도를 보면요. 임영웅 더블 싱글 차트를 순항하고 있는데 음원 강자의 면모를 입증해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폴라로이드 이렇습니다. 트랙 1에는 런던보이, 그리고 트랙 2에는 폴라로이드가 수록되어 있는데 임영웅의 더블 싱글 폴라로이드의 자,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도 있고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임영웅은 역시 임영웅이다. 폴라로이드 그리고 런던보이가 차트를 완전히 장악했다라고 하는 이런 반가운 소식인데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이렇게 이 신곡 두 노래가요, 지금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 내에서도요, 이 뮤직비디오가 올라오면 올라오는 대로 이렇게 인기 급상승 동영상을 폴라로이드가 1위를 했고요. 이어서 이렇게 런던보이 뮤직비디오도 유튜브 내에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를 차지했다는 반가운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지금 임영웅은 대한민국의 최고의 슈퍼스타이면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데, 자, 이렇게 신곡을 발표함에 따라서 이 신곡이 다음 주죠. 다음 주 26일에 MMA 시상식에서 이 신곡의 생방송 라이브 퍼포먼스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스페셜 무대를 꾸밈에 따라서 이 신곡의 세계화가 추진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신곡이 영어 가사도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26일 MMA 시상식에서 임영웅이 이 신곡을 포함한 스페셜 무대를 꾸밀 예정이어서 임영웅이 세계적 가수로 발돋움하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오는 29일하고 30일에 있는 마마 시상식에서도 임영웅이 사회를 본다는 소식이 지금 전해지고 있어서 이래저래 임영웅이 지금 대한민국의 최고의 대세 of 대세 가수다. 최고의 슈퍼스타다라고 하는 그런 점을 이렇게 신곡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입증했다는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단합니다. 이 인기는 일부 언론에서는요, 30년 이상 갈 것이다. 제2의 나훈아다. 그리고 제2의 조용필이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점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지금 임영웅의 인기의 현 주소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신곡이 이렇게 엄청난 폭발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어서 유튜브 내에서도 이렇게 뮤직비디오가 폴라로이드에 이어서 런던보이 뮤직비디오도 인기 급상승 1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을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